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백이십육만 평의 SK하이닉스 반도체가 건설되는 것은 저의 동영상에 그 시청하시는 많으신 분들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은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조감도가 새롭게 변경되었습니다. 어, 이 새롭게 변경된 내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 새로운 조감도를 캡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그 조감도는 바로 왼쪽에 나와 있는 네 개의 탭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소재, 부품, 장비, 그리고 이쪽에 각종 지원시설 용지 같은 것이 들어서는데, 오늘 주의하시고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은 바로 오른쪽에 새로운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어, 오십여 개의 소부장 들어가는 조감도도 바뀌었고요. 더 특이한 것은 뭐냐면은 바로 여기에 있는 탭이, 자, 여기, 어, 여기 그 네 개가 이렇게 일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조감도는 바로 이제 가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감도의 그 변경된 모습을 살펴보면은 여기가 첫 번째 공장, 그리고 이제 관리 사무실 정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또 그, 그 공장이 들어서고 다시 관리 들, 그 관리 사옥이 들어서고 네 번째에 이 팹이 들어서는 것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고덕에 있는 삼성 반도체를 가더라도 이러한 팹을 지으면은 그 옆에 관리 건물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새로운 조감도를 어, 저희 시청자들을 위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오십여 개의 소부장에서 지금 우리가 종전에 많이 봤던 그러한 조감도를 이제 잊어버리시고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어, 여기가 바로 이제 축구센터가 있는 곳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일자 모양으로 네 개의 조감도가 들어서고, 자, 여기 아파트도 다 나와 있네요. 아파트 그림도 나와 있고, 이쪽에 이제 이주자 택지, 어, 그리고 이쪽에 이제 지원시설과 상업용지가 이렇게 들어서는 것을 여러분들은 지금 직접 눈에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신조감도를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종전에는 바로 이런 그림이었습니다. 어, 토지이용 계획을 보시면은 어, 참 이 왼쪽에 있는 흑백 사진 요거 잘 한번 보세요. 요게 이제 그 유출이 돼 가지고 한 <clears throat> 사, 오 년 전에 상당히 문제가 됐던 사진을 캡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어, 한 삼 년 전에 이런 모습으로 바뀐다고 이렇게 SK하이닉스 반도체 조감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감도가 이제 또 바뀌어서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여기는 오십여 개의 소부장 협력단지죠. 단체, 저, 협력단지죠. 그 다음에 네 개의 팹이 이제 바뀐 조감도 방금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쪽 맨 뒤에는 이쪽 중릉리 쪽입니다. 안성 가는 쪽이고, 우리가 동서남북을 따지다가 보면은 이쪽이 이제 남쪽이겠죠. 오폐수 처리 시설이라든지 집단 에너지 시설, 전력구, 변전소 이런 것들이 들어서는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종전에는 여기가 이제 그 이주자 택지 단독주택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 옆에 공동주택, 이 아파트가 왼쪽으로 여기로 옮겨간 그러한 도면이 되겠습니다. 이 도면은 이제 맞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 그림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그 회자가 되고 있고, 어, 여기 뒤에 있는 요게 바로 지금 그 두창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두창 저수지가 되겠고, 여기 있는 이 산을, 이 산을 다 깎아 내리는 지금 토목 작업과 벌목 공사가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중릉리, 고당리, 네, 그렇게 해서 독성리 일월에 백이십육만 평에 백이십이조 원을 들여서 대규모적인 그런 반도체 그 공장을 짓는 그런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알아두셔야 할 것은 요 가운데 이게 바로 세종서울 고속도로고 바로 인근에 이 대상지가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용인 인더스트리라고 해가지고 요 그림도 한때 많이 유행을 했었죠. 이 그림 이제 여러분들 다 잊어버리시고 요렇게 한일자 모양으로 이제 그 네 개의 공장이 들어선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이제 토지이용계획 도면입니다. 토지이용계획 도면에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길래, 자, 여기 보라 색깔 이건 산업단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네 개의 팹이 종전에는 이렇게 일자 모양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일자가 아니고 우리 한문 한일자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들어선고, 여기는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자, 그리고 여기 빨간 선 테두리에 있네, 있는 요게 바로 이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이제 에스케이건설에서 일부는 생태구로 해서 분양도 하겠지만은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 있는 분들한테 여기 이제 분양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에 투자를 하실 분들은 이쪽에 지원시설 용지 그리고 이쪽에 상업시설 용지에 아마 관심을 가져주셔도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결코 손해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SK하이닉스 반도체 토지이용 계획 그 도면을 지금 보고 계시고, 앞으로 어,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들어선다면 이런 SK하이닉스 엠블렘이 아마 이십사 시간 불을 켜고 아마 반도체 생산에 들어갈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도면은 다시 한번 토지 이용 계획 도면으로서 최근에 다시 나왔는데, 자, 여기에 이 빨간색 부분 있죠? 어, 보라, 빨간 이름 색깔, 이게 바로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완충녹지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원삼면이라고 써 있네요. 여기 어, 여러분들 글씨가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원삼면으로 써 있는 데가 이게 바로 아파트 부지가 되겠고요. 여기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지원시설 용지, 그 다음에 이쪽 빨간 선이 상업시설 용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투자를 하시려고 한다면은 <clears throat> 저희 생각으로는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네 개의 문이 이쪽에 있는 데가 북쪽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동쪽, 이쪽이 서쪽. 그러니까 동, 서 밑에 전력시설이 있는 데가 바로 여기가 남쪽. 어, 그래서 어, 네 개의 동서남북 문이 생기면서 이쪽에 새로운 도로가 그 고속도로에서 나와가지고 새로운 도로가 생기면서 이쪽에 정문이 들어서지 않을까 저의 추측입니다만은, 자, 그래서 지금 이쪽 어, 오십칠 번 도로가 있습니다. 이 선이 오십칠 번 도로가 아니라 실은 왼쪽 여기 이 도로 초록색 있는 부분 한천이 흘러가는 곳이죠. 여기가 바로 지금 오십칠 번 도로인데 향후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도로가 확장이 되고, 그리고 이쪽에 완충녹지로 돼 있는 쭉 초록색으로 돼 있는 거 요거 있죠. 여기에 잘 보시면 여기 저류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력시설 공구가 전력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폐수 시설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쪽은 이제 안성 가는 쪽에 남쪽입니다. 남쪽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으로 따지자면 남쪽. 자, 그래서 이쪽에 저류지라고 있는 쪽에 어 지금 한 한 달 전서부터 엄청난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 바로 이 도로가 바로 오십칠 번 도로인데 이 오십칠 번 도로가 벌써 이런 공사로 인해서 막히기 시작을 합니다.
앞으로 이런 전체 백이십육만 평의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된다고 하면은 하루빨리 여기 도로 먼저 확장을 하고 그 공사를 시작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도로가 바로 어디냐? 바로 고속도로로 들어가는 이 빨간 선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어디냐면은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 그래서 남용인 아이씨 또는 원삼 아이씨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빨간 선으로 빠져나와서 여기에서 결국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불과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으면서 이 도로가 바로 여기서부터 이제 확장이 들어갑니다. 육 차선으로 확장이 들어가면서 여기는 이제 에스케이건설에서 도로 확장을 하고 있다는 것도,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서 이쪽 도로변에 보상도 해주었다, 해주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서 여기에 또 보라 색깔이 있네요. 여기는 원삼 일반 산업단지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이 이제 원삼 면 소재지 부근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동서남북으로 해서 앞으로의 이 엄청난 이제 현장 근로자들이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바로 이 사람들이 먹고 즐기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이 주변 지역에 동서남북 문으로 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이해하시는데 더더욱 도움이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이게 바로 원삼 축구센터입니다. 그 용인 축구센터죠. 한때에 그 뭉쳐야 찬다의 촬영 장소로도 유명했고, 지금 이런 산들이, 이런 산들이 지금 전부 지금 벌목과 토목공사를 해서 흙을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요게 바로 지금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메인이라 생각해도 관계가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도로공사 또는 토목공사, 벌목공사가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어, 용인시 토지투자와 안성시 토지투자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다고 한다면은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 바로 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여러분들에게 성실하게 답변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로 핵심 포커스는 바로 이겁니다.
종전에 이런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그 종전의 조감도가 아니라 지금은 이렇게 새로 바뀐 조감도가 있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그 네 개의 공장이 들어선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기존에 이런 도면을 가지고 또는 이 도면을 가지고 많이 여러분들이 그 혼란을 했었는데 다시 확정된 것이 바로 이 도면이 나왔으니까 이 도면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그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그 바라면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어떻게 변화가 되고 앞으로 투자가 어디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런 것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연구소이니까 여러분들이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하게 답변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신조감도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